어디로 가야 돼? 여기구나.
<clears throat> 누구 있나요? 아니, 초록색이 누구죠? 갱인가요?
갱님이요.
갱이야.
갱이 죽었어요.
뭐 하다가?
혼자 떨어져 죽어 있던데요? 모르겠어요. 용님도 없어짐. 살면서 핑.
어? 누구세요, 저거? 저 누구죠? 아이고. 왜 어찌 머리만 오고 오셨소, 초공. 왜 어찌
어?
어!
어, 뭐야?
머리만 오셔서.
들어.
맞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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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네.
빨리 여기 들어가요.
아, 그래. 아, 어, 추워, 어, 추워, 어, 추워. 어, 빨리 오시네. 출발해야 된 거 아니야? 출발해야 된 거 아니야, 이거?
어, 이거 죽이죠, 그냥?
다 같이 들면 들려.
와우.
들어.
어, 씨발.
지금 들어야 돼요, 들어야 돼요.
안 돼. 소모한다.
아, 나 죽어, 나 죽어.
출발했는데? 어, 나 출발했는데?
어, 용님 어디 감?
근데 아직 출발 안 됐어요.
아, 씨발.
오고 있다, 오고 있다, 한 명.
<laughs>
아, 뭐야, 이거?
살려줘.
어, 아, 엎드려, 엎드려, 엎드려.
살려줘.
빨리 뛰어, 빨리 뛰어.
링가링가링가링가링가링.
출발, 어,
죽었다, 씨.
어?
아니, 어?
어, 머리만이라도
다 왔는데 왜 죽어? <laughs>
아니, 출발, 출발해가지고 왜 출발했어, 씨.
아야, 다운?
그니까, 나 다 온 줄? 출발하길래?
앞에서 헤드 컷 당했는데?